자, 우리 친구들 오늘 설교, 어린이 설교, 어린이 주일학교 설교 제목이 뭐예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예요. 우리 친구들 새 둥지 본 적 있어요? 새 집.
아니요.
새 둥지 본 적이 있어요? 목사님이 어렸을 적에는 이 제비들이 주로 집 처마에 둥지를 지었어요. 또 시골로 가면 높은 나무 위에는 주로 까치집이 있었답니다. 너무 높은 곳에 있어서 그 안을 들여다본 적은 없어요. 하지만 새들이 이 둥지를 짓는 것을 보면서 참 신기하다라고 생각했던 기억은 있어요. 시멘트도 없고 접착제도 없는데 어떻게 그렇게 꼼꼼하게 둥지를 짓는지 목사님은 굉장히 참 신기해했답니다. 그런데 이런 새들 중에서 정말 신기한 둥지를 짓는 새가 있어요. 그 새가 바로 이 베짜기 새라는 새인데, 이 새는 둥지 입구를 두 개를 짓는답니다. 하나는 크고 넓게 짓고 다른 하나는 작고 좁게 지어요. 그리고 작고 좁게 지은 곳을 진짜 입구로 사용하고 그곳에다가 알을 낳아요. 이렇게 둥지 입구를 두 개로 짓는 이유는 뱀이나 천적들로부터 자신과 알을 보호하기 위해서예요. 뱀이나 천적들은 새보다 덩치가 크니까 좁은 입구로 들어가지 못해요. 그래서 넓은 입구로 들어가게 되는데, 넓은 입구로 들어가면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찾지 못한 뱀이나 천적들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하고 그냥 돌아갈 수밖에 없답니다. 만약 들락날락하기 편하게 넓은 입구를 짓는다면 자기의 생명도 알도 지킬 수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겠죠. 이렇게 베짜기 새는 좁은 입구를 지어서 자신의 생명과 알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의 복음서 말씀에서도 이런 비슷한 말씀이 있어요. 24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많은 사람이 들어가려고 애써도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좁은 문은 하나님 나라의 문이에요. 하나님의 나라 문은 좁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려고 해도 들어가지 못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로 따르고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는 문이라서 그래요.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하지도 않아요. 들어가는 것이 불편하니까, 그리고 다른 사람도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으니까 나도 그냥 안 가는 거야. 하지만 좁은 문이 아닌 곳에는요, 생명이 없어요. 생명은 좁은 문 안에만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좁은 문 안에만 생명을 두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이 생명을 두신 좁은 문이 사람들에게는 안 보일까? 좁은 문 안에 생명이 있다는 예수님 말씀을 사람들이 모를까? 그렇지 않아요. 사람들도 좁은 문이 있다라는 걸 알고 심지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도 했어요. 하지만 문이 좁기 때문에, 불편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듣기는 했지만, 알기는 하지만 막상 들어가려고 하니까 불편한 거야. 이건요, 어떻게 비교하면 좋을까? 마치 우리 친구들이 채소를 싫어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우리 친구들 채소 좋아해요? 싫어해요? 싫어해요. 토마토, 호박, 브로콜리, 양파, 파프리카 이런 거 좋아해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럼 이런 건 어때요? 치킨, 피자, 라면, 햄버거, 아이스크림, 감자튀김 이런 거 어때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뭐 몇 개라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입에 맛있다고 이런 것만 먹으면 어떻게 돼요? 건강이 안 좋아져요. 배가 아파요. 아토피도 생기고 면역력도 나빠져요. 몸이 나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친구들 이거 모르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아이스크림, 햄버거, 피자 이런 것만 많이 먹으면 몸이 나빠진다, 이거 모르는 친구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채소가 몸에 좋다는 거 다 알아요. 패스트푸드는 몸에 썩 안 좋다는 것도 다 알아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몸에 안 좋은 거 더 좋아하죠. 입에 달고 먹기 편해서 그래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좁은 문이라는 것도 이런 것과 비슷해요. 예수님은 좁은 문으로 가는 것이 좋다, 그것이 너의 영혼이 건강해지는 길이야 라고 말씀하지만 그 길로 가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불편하니까, 들어가기가 어려우니까 그런 거예요. 하지만 그 문으로 들어가야 생명이 있어요. 그 좁은 문으로 가야 생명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어느 문으로 가야 되겠어요?
좁은 문으로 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는 그런 좁은 문으로 가야 돼요. 어려워도 힘들어도 그 길로 가면 생명이 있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애쓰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자, 오늘 설교는 여기까지.